노아, 그렇게 많이 먹고 싶어? 어? 배 다 넣었네. 또 다른 거 넣을 거야?
누굴까요?
응? 노아, 레몬도 넣어요? 하나. 우와, 엄청 많이 넣었네. 우와, 짝짝짝짝짝. 그건 뭐예요?
오렌지.
오렌지야. 헉, 너무 많다, 노아야. 다른 것도 넣어보자. 오렌지 말고. 오렌지 그만 넣고. 다른 과일 넣어보자. 어, 아스파라거스 넣어볼까? 오렌지 만들 거야? <laughs> 노아야, 노아야, 노아야. 오렌지 다 넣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당근 넣어보자. 당근. 당근 어딨어? 알았어, 맘대로 해요.